누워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힘의길입니다. 그동안 연습들 많이 하고 계셨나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약간 우리 숙제 검사도 할 겸 같이 운동도 할 겸 지난번에 배운 케틀벨 스윙, 케틀벨 클린, 케틀벨 스쿼트 이 세 가지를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같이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 초보자 기준으로 프로그램을 만든 거니까 여러분 모두 어렵지 않게 운동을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프로그램을 소개를 해드리면 뭐 간단합니다. 케틀벨 스윙 9번, 그 다음에 케틀벨 클린 6번, 마무리로 케틀벨 스쿼트 3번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 세트가 끝나면 케틀벨을 내려놓고 우리가 잠깐 한 30초에서 최대 1분까지 쉬는 시간을 가질 건데, 쉬는 시간에는 그냥 가만히 쉬는 게 아니라 팔다리를 털어주고 심호흡을 하면서 심박수를 빠르게 낮춰주는 노력을 하면서 휴식을 취할 거예요. 이렇게 딱 3번만 반복하면 오늘 운동이 끝나게 됩니다. 그 알려드린 운동들을 열심히 하셨던 분들은 오늘 굉장히 쉽게 하실 수 있을 거고요. 한번 보고 한두 번 해보고 안 하신 분들은 아마 오늘 요 정도 난이도도 상당히 힘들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면은 빠르게 워밍업 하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자세에 신경 쓰면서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동작을 쭉 이어서 갈 거니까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처음에 스쿼트 스윙 9개. 바로 이어서 클린. 바로 이어서 스쿼트. 랜딩. 쉴 때 누워서 안 돼, 안 돼, 안 돼. 누워서 쉬는 거 안 되고 팔다리 털어주면서 심호흡하고, 팔을 털어주는 이유는 전완하고 악력이 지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빨리 회복할 수 있게 가볍게 털어주면 되고, 심박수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몸을 가볍게 움직여주면서 심호흡 해주면 돼. 어느 정도 약간 완전히 괜찮아질 때까지 쉬지 말고 가벼운 이 가쁜 호흡이 남아있을 때까지만 쉬어주면 돼. 중간중간에 갈증이 나기 전에 꼭 미리미리 수분 섭취하고, 호흡 3번만 더. 2번 더. 마지막. 자, 다시 자세 준비하고 쭉 부드럽게 이어서. 자, 다시 팔다리 털어주고. 혹시 지금 허리가 부담이 되거나 이런 자기한테 문제점이 생겼는지 한번 확인하고 계속 팔 털어주면서 호흡하고. 자, 호흡은 자, 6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섯. 자, 마지막. 자, 힘내고. 자, 다시 마찬가지로 심박수가 떨어질 때까지 심호흡 해주면서 팔다리 털어주고 천천히 운동을 마무리해주면 돼. 오케이, 잘했어. 아마 어떤 친구한테는 오늘 운동이 굉장히 쉽게 느껴질 거고 어떤 친구한테는 약간 힘들게 느껴질 거고 할 수가 있어. 항상 자기한테 맞는 무게를 선택하고 자기한테 맞는 반복수와 세트수를 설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너무 의욕이 앞서서 너무 무거운 무게 또는 너무 많은 반복수로 운동을 시작하지 말고 항상 냉정하게 자기 운동 능력을 평가해서 안전이 우선이 되는, 퀄리티가 우선이 되는 그런 케틀벨 트레이닝을 앞으로 쭉 연습하고 운동하길 바래. 너무 운동하느라 고생 많았고, 우리가 지난번 케틀벨 스윙부터 계속 함께 운동한 우리 르꼬끄의 플로우테크, 아직도 홈페이지에서 확인 안 한 친구들 있어. 지금 빨리 아래에 있는 링크 들어가서 확인해 보라고. 그리고 특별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